부모는 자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자녀를 보면서 자녀들이 무엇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알면서도 때로는 모른 척 해줄 때도 있고 또 자녀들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줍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 부모에게 들었던 그 조언대로 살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녀를 향한 조언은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지혜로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공부 열심히 해라, 또는 성실하게 살아라, 함부로 다른 사람들 일에 끼어들지 말아라. 여러 가지 일들을 부모가 자녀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근데 그때는 잘 몰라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 말 하나하나가 다 나를 위한 말이었기 때문에 참 귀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흐르다 보면 그대로 된다는 걸 알게 돼요. 왜냐하면 인생을 먼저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눈빛은 어떠할까요? 그 시선은 어떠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자리들, 하나님 우리에게 늘 믿음의 자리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다 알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서야 복받는 삶을 살아가는지를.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머리와 생각은 하나님보다는 지금 내게 닥쳐진 상황, 때로는 자녀들이 막 자라는 자녀들이요, 아유, 엄마가 뭘 알아요? 아버지가 뭘 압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게 어쩌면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뭐 이 세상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제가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이 어떻게 아시겠어요? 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면서 준비하십니다. 뭘 준비하실까요? 우리를 때로는 치시고 또 때로는 회유하시고 때로는 사탕으로 때로는 따뜻함으로 이끌어 주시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의지하고 바라봐야 될 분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지으시고 잊지 않으시고 붙드시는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여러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부모가, 내 어머니, 내 아버지가 그렇게 귀하고 감사하고 좋습니까? 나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나의 부족과 나의 약함과 상관없이 늘 내 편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늘 나를 위해 주시기 때문에 부모님은 좋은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요, 늘 우리의 편이 되기를 원하세요. 늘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과 귀한 시간 보내는 우리의 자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 150년 전, 200년 전이란 말이에요. 아직까지도 한참 끌려가기도 한참, 다시 회복되기도 한참 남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이 말씀들을 선포하실까요?
5절부터 6절, 7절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5절, 6절, 7절에 뭐예요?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다. 여러분, 여호와가 왜 자기 이름을 처음으로 드러낸 때가 언제입니까? 모세에게 또 자기 백성에게 내가 여호와다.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냈다는 건 뭐예요? 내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밝힌다는 건 뭐예요? 내가 무슨 일을 하겠다는 거죠. 여러분 누구에게 여러분의 이름을 밝혔다는 것은 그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 관계 속에서 내 책임을 지겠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자리를 이게 되는 거야? 이게 맞는 거야? 여전한 어려움과 두려움과 때로는 막막한 앞의 자리를 여전히 그 자리에서 서 있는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선포되는 이름이 누구입니까? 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름 부음 받았다. 원래 마사흐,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 히브리어로는 메시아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메시아. 이것을 헬라어로 바꾸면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이름이 메시아이고 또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쓰여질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쓰여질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같이 고레스에게 말씀하셨대요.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이 고레스를 붙들고 그 앞에서 많은 나라들을 항복하게 하는 그 하나님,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왕들의 허리를 풀었다는 얘기는 무장을 해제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원래 이 당시에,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될 당시에 페르시아는, 바사는요, 보이지도 않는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 나라였어요. 그렇게 뭐 강대국도 아니었고 그냥 나라의 하나의 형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가 어떻게 성장하고 회복되고 어떻게 이 나라, 이 세상을 점령할 것인지를 말씀하시면서 그때 고레스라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것이고 그 사람을 통하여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질적으로 역사적으로도 이 페르시아, 이 바사는요, 처음부터 강대국이 아니었습니다. 원래 메디아라고 하는 나라의 속국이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전쟁을 크게 하지도 않고 메디아가 오히려 바사에게 항복을 합니다. 그러면서 큰 나라인 메디아를 차지하게 되고, 또 이 바벨론도요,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뭐 작정을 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무혈 입성을 하게 되고 바벨론을 점령하게 돼요.
어쩌면 오늘 미리 말씀하신 것처럼 그 왕들의 허리를 풀었다, 무장을 해지시키면서 그냥 그 앞에 문들을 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페르시아가 가는 곳마다 이미 이제는 메대 바벨론을 점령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다른 나라들을 쉽게 그냥 점령해 나가면, 왜냐하면 바벨론이 다 점령했던 나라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페르시아 입장에서는 뭔가 특별히 하는 게 없었어요. 여러분, 고레스가 그랬습니다. 고레스는 큰 전쟁을 막 치르면서까지도 어떤 나라들을 취한 것이 아니라 그냥 거의 무혈 입성하다시피 역사적으로 나라들을 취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오늘 성경이 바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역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2절 말씀 보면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하나님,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고레스보다 앞서 나가서 모든 자를 다 정비하시고 정리하셨다는 거예요. 3절에 보면 흑암 중에서, 깜깜한 중에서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긴 재물까지도 다 고레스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고레스가 무슨 노력과 수고와 헌신을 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 고레스 왕이 좀 관대하죠. 왜 관대합니까? 여러분 사실 살아오면서요, 막 치열하게 전쟁을 해서 쟁취하고 취한 그런 왕들은요, 굉장히 강압적인 정책을 많이 핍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수고와 노력과 자기의 헌신에 대한 보상을 받고 싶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무혈입성한 그냥 거저받은 그런 왕들은 굉장히 관대합니다. 이 페르시아의 정책이 굉장히 관대했습니다. 사람들 그냥 자기 문화대로 자기 종교대로 섬겨 살게 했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사람들은 그대로, 심지어는 바벨론을 점령하고도요, 바벨론에 있는 관리들을 그대로 등용해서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죠. 어떻게 고레스가 하나님을 알았을까? 여기서 뭐라고 얘기해요? 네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하나님, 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성경에 그 답이 있습니다. 다니엘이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다니엘은요, 계속해서 그 자리에 총리에 앉고 원로의 자리에 있습니다. 지도자의 자리에 있어요. 왕이 바뀌면서 어떻게 해요? 바벨론에서 메디아로, 메디아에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이 페르시아. 그래서 다니엘서 1장 21절에 보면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고레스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알게 됐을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다니엘 정도 되면 구약 성경에 능통하지 않았겠습니까? 그와 같은 사람들이 와서 이 성경에 당신을 우리 이미 하나님이란 분이 예언하셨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것 같다는 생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다니엘까지 하나님이 알고 있다고, 다니엘이 고레스 원년까지 살았다는 것을 강조하는 성경을 보니까 고레스도 당연히 바벨론을 점령하고 그 당시 최고의 지도자였던 다니엘을 한 번 정도는 서로 보지 않았을까? 그럼 성경에 있었던 이 고레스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어쨌든 고레스가요, 이 바벨론을 이제 얻은 다음에 바로 이스라엘 회복을 선포하게 됩니다. 왜 이 일을 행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저 이방 나라에 쓸데없진 않았죠. 근데 누군지도 모를 이 고레스를 왕으로 부르셨을까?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 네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네게 칭호를 주었노라. 누구를 위해서요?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러분 늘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느냐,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들어내시느냐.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자기 백성을 위하여, 자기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요, 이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나라에 전쟁이 일어났대. 그걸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우, 저 왕, 저 대통령 저거, 저 정치도 문제구만, 욕심이 많고. 여러분 그런 비판을 하라고 주는 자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전쟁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시나. 전쟁은 비참하고 비극적이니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게 주어진 기도의 자리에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지금 전쟁 중에서 희생당하고 고통당할 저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이구나라고 여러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왜요? 이 모든 역사는 나를 통해 이루어간다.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전에 제가 이전 교회 다닐 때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저 건드리지 마세요. 뭐 이게 뭐 여러분 뭐 목사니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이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인데 하나님 부르신 다른 사람을 함부로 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서로에게 있어서 여러분 다른 성도들도 귀하게 여겨야 될 뿐더러 여러분 너무 낙심하고 주눅 들고 넘어지지 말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세요. 그죠? 계획이 다 있으신 분이에요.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어떠한 아픔을 통해서든지 어떠한 고난과 수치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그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우리를 위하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고레스라고 하는 엄청난 왕조의 왕마저도 이스라엘 백성, 지금 포로가 될 아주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인 이스라엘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며 세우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부터 강조되는 게 뭐예요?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이 여호와라고 말씀. 스스로 있는 분, 창조하신 분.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까 전에는 왕들의 허리를 풀 거라고 1절에 얘기했잖아요. 왕들의 허리를 풀어버릴 것이다. 그런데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다. 너의 무장은 나라는 거예요. 이 고레스를 불러서 이스라엘 위하여 부른 이 고레스의 모든 그 띠를 동일하게 동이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싸움이 아니라는, 우리의 이 땅을 살아가는 싸움은요, 세상과 똑같은 방법과 세상과 똑같은 생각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드느냐 붙들지 않느냐의 싸움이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놓치면요, 세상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거예요. 세상의 생각으로요, 막 무너지고 넘어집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거든요. 여러분 6절에 보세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뭐 해 뜨는 곳, 해 지는 곳 다죠. 어느 곳에서든지죠. 다른 이가 없는 줄 알라. 여러분, 우리에게 다시 주시는 말씀이에요. 야, 너희한테는 나밖에 없어. 너희는 나의 이름만 부르면 되고 나만 알고 있으면 돼. 자꾸 세상의 것을 바라보다가 무너지지 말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이 주는 가장 큰 유익은 여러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능력과 힘과 생각과 기대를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소망입니다. 이런 믿음, 소망, 사랑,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삶에 소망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사랑하게 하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 안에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사람이 이 땅의 승리자가 된다는 거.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남편이 나를 주도해 가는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남편에게 무너지죠. 아내가 나를 주도하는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아내에게 무너지고, 자녀가 나를 주도하는 삶을 살아가니까 자녀에게 무너지는 거예요. 직장이 나를 주도하고 사업이 나를 주도하고 어떤 옆에 누군가가 나를 주도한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왜 무너지세요? 자꾸 그 사람 다 해야 한다? 그 사람 때문이야, 그 사람 때문이야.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주도하는 삶, 하나님 나를 이끌어 가신다. 그럼 그 하나님만 붙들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자리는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오늘도 내게 일어난 일들을 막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내 생각으로. 어디에다 붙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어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왜요? 7절 말씀 보세요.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빛도 지으셨고 어둠도 창조하셨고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야 하나님. 여러분 모든 자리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날 때요, 자꾸 그것을 가지고 인간적인 생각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계속 하나님께 연결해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럼 하나님은요, 지혜를 주세요. 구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근데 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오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으며 자꾸 막 혼자 생각을 못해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는 원래 악한 몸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성정이 악한지라 앉아있다 보면 자꾸 인간적인 생각을 하다가 결국 혼자 무너져요. 그러니까 앉아서 혼자 생각을 많이 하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자꾸 안 믿는 사람하고 이야기하지 마시라고요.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말씀을 읽으시거나 찬양을 들으시거나 목사님에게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믿음의 성도들에게 연락을 해서 아, 나 이런 게 좀 힘드네 라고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은요 특별한 지혜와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요? 그 모든 일을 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8절 말씀 보세요. 하늘이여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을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뭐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하늘을 여시는 분이에요. 하늘을 움직이시고 구름을 움직이시고 땅을 움직이시면서 위로부터 의를 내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마음껏 이 땅에 펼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구원의 싹, 또 모든 자리 자리마다 그 뜻이 움트게 싹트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은 세상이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자리를 놓치지 않으면 여러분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이 모든 걸 창조하신 분. 그러니까 저는 이 이사야서를 지금 읽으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야, 나를 봐야 돼. 야, 나랑 함께 가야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이거 창조했잖아. 야, 내가 이거 지었잖아. 내가 너를 잊지 않잖아. 내가 너를 늘 돌아보잖아. 내가 네가 죄가 아무리 많아도 죄 없다고 하잖아. 여러분 지금요, 하나님의 그 애끓는 그 마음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나를 좀 바라보고 살아야 네가 행복한데 왜 자꾸 나를 바라보지 않고 다른 곳을 바라보며 이렇게 불행한다고 느끼고, 왜 내 인생이 무너졌다고 느끼고, 왜 분노하고 너를 바라며 서 있는지 모르겠구나라고 안타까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구를 기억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전도서에서도 말씀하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 그 삶이 유익한 삶이고 그 삶이 복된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레스가 대단해서가 아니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고레스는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요. 저는 보게 돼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게 참 신기하죠. 여러분, 막 잘 나가는 재벌들, 제가 보니까 공부 잘하는 순으로 잘 살진 않더라고요. 공부를 잘하면 어느 정도 살지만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완전 잘 살진 않더라고요. 잘 사는 사람들 보니까요, 제대로 못 배운 사람 중에 잘 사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대로 똑똑하지도 않은데도 부자인 사람도 되게 많더라고요. 어떤 사람 보면서 왜 그렇습니까? 어떤 나라는요, 그 나라가 뭐가 똑똑한 정치인 때문에 나라가 부강하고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그 모든 자리를 누가 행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고레스마저 들어쓰시는 하나님이시라면 오늘도 연약한 나의 삶과 부족한 나의 인생과 매번 넘어지고 매번 좌절하고 넘어지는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 앞에 붙들려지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어떻게 될지 여러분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 소망을 내려놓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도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며 알게 하시며 인도하셨사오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오니 하나님 저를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가정을 살리고 직장과 사업 안에서도 복된 존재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교회를 확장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자에게 지혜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과 오늘 하루 동행하는 저 여러분의 귀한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놓치면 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생각을 담아내다가 무너지고 넘어질 텐데, 또 때로는 교만하고 자만의 자리에 설 텐데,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 믿는 우리를 위하여 모든 삶의 자리를 놓지 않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음성 주신 줄 믿으며 오늘 우리가 선 모든 자리 자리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밖에 다른 신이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함으로 더 단단히 세워져 나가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것 반드시 이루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